안녕하세요. 유진사티비입니다. 어, 오늘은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로써 배추 모종 정식한 지가 이십칠 일이 되었고 무는 씨앗 파종한 지 삼십사 일이 되었습니다. 배추가 정식한 지 이십칠 일이 되고 하니까 이제 막 이렇게 결구가 시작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무도 아래가 뿌리가 이렇게 굵어지고 어, 무럭무럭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정말 중요한 것이 어, 병충해 방제입니다. 구월 말이 되니까 어, 지금쯤 무름병이 많이 발생할 시기이고 또 날씨도 선선해지니까 노균병도 시작할 시점입니다. 어, 이렇게 옆집 배추에는 벌써 노균병이 시작되었네요. 우리 집은 아직 깨끗하고 괜찮습니다. 배추가 이렇게 결구가 시작될 시점에는 정말 방제가 아주 중요한 것이 어, 이 속으로 진딧물 한 마리, 청벌레 한 마리가 들어갔다 하면 아, 아예 그 배추는 못 쓰게 됩니다. 속에서 아주 막 진딧물이 창궐하고 어, 청벌레가 그냥 속을 다 갉아먹기 때문에 그 배추는 아예 못 쓰게 됩니다. 그래서 방제를 철저히 해줘야 됩니다. 오늘 이쪽 어, 무 있는 쪽에 고추를 다 잘라 주었는데 이 잘라준 여기 잘라주고 나니까 여기 막 물이 이렇게 흠뻑 젖을 정도로 이렇게 막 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러니까 옆에 무들이 거름을 고추가 다 빨아먹었으니까 옆에 무들이 예, 자랄 수가 없었겠죠. 오늘 마지막으로 고추를 다 뽑아주고 저쪽 가에 몇 그루만 이렇게 남겨두었습니다. 뭐 풋고추라도 좀 따먹을까 싶어서.
지금은 모두싹을 관주 처리해 주고 있습니다. 분무기에 노즐을 빼고 이제 이렇게 쭉 나오게 해서 뿌리 근처에다가 이렇게 쭉 관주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이 모두싹이 배추 뿌리 혹병하고 어, 무름병의 예방과 치료에 아주 효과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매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규산황으로 병충해 방제를 해줄 겁니다. 이거는 병, 병되고 충도 되고 그리고 어, 영양제까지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할 수 있다. 그래서 어, 이걸로 오늘 해보겠, 해주겠습니다. 어, 처음에 두 번은 농약을 쳤는데 삼 차부터는 이제 친환경제로만 어, 무배추를 방제해 주려고 합니다. 친환경제로 방제를 할 때는 최소한 오 일에서 일주일 사이에는 계속 방제를 해줘야 됩니다. 제가 거의 일주일 만에, 일주일에 한 번씩 오니까 올 때마다 방제를 해야 되겠죠. 오늘은 이 규산황으로 방제를 해주겠습니다. 어, 밑에는 조금 한 두 시간 전에는 어, 모두싹으로 가지고 관주 처리를 해줬습니다. 이거는 이제 방제로 위에 옆면으로 살포를 해줄 겁니다. 황제품은 규산황도 그렇고 모두싹도 그렇고 어, 이게 섞어주기 전에, 이게 따르기 전에 최소한 한 스무 번 이상 이렇게 흔들어 줘야 됩니다. 밑에 향이 밑 아래쪽으로 가라앉기 때문에 충분히 흔들어 주고 사용해야 됩니다. 한 스무 번 정도는 이렇게 흔들어 주면 잘 섞입니다. 오늘 부랴부랴 밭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주아마늘을 심습니다. 원래는 퇴비는 사용하지 않고 유박을 좀 많이 넣고 복합비료, 토양살충제, 살균제 넣고 이렇게 어, 주아마늘 심습니다.
오늘 어, 마늘 주아를 이렇게 심었습니다. 이쪽으로는 홍산마늘 주아, 요 표시해 놓은 이쪽으로는 의성 토종마늘, 이렇게 주아도 심고 또 대하마늘 조그마한 것들, 이런 것들도 같이 심었습니다. 여기는 황금 배추입니다. 황금 비타민 배추. 어, 여기는 달팽이들이 공격이 워낙 심해서 이쪽 주위에서 달팽이들이 엄청 많이 공격을 와서 참 뭐 달팽이 잡아주는 게 일입니다. 오늘도 상당히 많은 달팽이를 잡아줬는데, 아, 그래도 그런 가운데서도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커갑니다. 아예 못 크는 것들도 있지만 이쪽 심하게 공격받았던데 몇 개는 아직 형편없습니다. 이런 거. <laughs> 그래도 대체로 이렇게 아직도 달팽이 공격을 이렇게 받습니다. 여기도 오늘은 모두 싹을 관주해주고 어, 규산황으로 모두 싹 관주하고 한 두세 시간 후에 규산황을 엽면 살포해 줬습니다. 방제할 때는 위에, 위에도 다 해줘야 되지만 이제 뒤쪽도 이렇게 같이 방제를 잘 해줘야 됩니다. 이쪽에 고추 밑에 심었던 것도 또 지난주에 고추 뽑아준 데는 이제 배추는 꽤 많이 자랐습니다. 그 머지않아 저쪽 거를 따라잡을 것 같습니다. 이쪽 무도 오늘 뽑아줬으니까 이제 잘 자라겠죠.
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우리 유치님들 즐겁고 행복한 주말 되세요. 지금까지 유진사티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